안녕하세요, 용티입니다. 오늘은 부산대에서 유명한 스시야인 스시심을 다녀왔습니다. 스시심 타카이와 더불어 부산에서 오마카세 입문용으로 많이들 추천하는 가성비 좋은 엔트리급 스시야입니다. 식사의 시작을 알리는 차완무시, 크림치즈 블럭이 올라가 있습니다. 트러플 오일을 살짝 뿌려내는 곳들도 많은데 대학가라서 아무래도 젊은 층 입맛을 공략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나온 건 초밥과 같이 먹을 수 있는 궁채나물과 참치 내장젓갈입니다. 오독한 식감이 좋은 궁채나물이고 참치 내장젓갈 같은 경우에는 사시미를 찍어서 먹으면 좀 더 좋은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유자 드레싱이 뿌려진 샐러드도 나옵니다. 특별할 건 없는 츠마미들인데 그래도 식전 에피타이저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전복은 보는 앞에서 바로 썰어서 접시에 담아냅니다. 1인당 2점인데 요즘 어딜 가나 나오는 그런 호불호 없는 그런 츠마미입니다. 따뜻하게 썰어내는 곳들도 있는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살짝 온도는 아쉬웠습니다. 전복은 게우소스에 이렇게 찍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게우소스는 일반적인 전복 내장 맛은 아니고 생크림이 들어가서 살짝 달고 크리미합니다. 요청을 하면 샤리를 조금 내주는데 이렇게 잘 비벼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가끔 식빵 조각들을 내주는 곳들도 있는데 이곳은 샤리를 이렇게 준비해서 내주는 것 같습니다. 사시미는 이렇게 한 점씩 내줍니다. 와사비와 생강, 단무지가 세팅되고 지금 보시는 화면 기준으로 해서 화면 왼쪽부터 참돔, 농어, 부시리, 한치, 광어, 황새치, 연어 순서입니다. 잘 보면 생선마다 썰어내는 방식이 다른 것을 알 수 있는데 황새치 같은 경우에는 블럭으로, 기름진 연어는 살짝 아부리를 해서 내놓습니다. 그냥 내는 것 같지만 사실 담백한 맛을 즐길 수 있는 시로미부터 등푸른 생선, 그러니까 기름기가 많은 히카리모노까지 어느 정도 먹는 순서를 고려해서 이렇게 내놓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시미는 참돔입니다. 요즘엔 양식이 되다 보니까 예전보다 좀 더 쉽게 먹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참치 내장젓갈에 찍어서 먹었습니다. 두 번째는 농어입니다. 농어는 여름이 제철이라서 아직 먹기엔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와사비 올려서 간장에 이렇게 살짝 찍어서 먹었습니다. 세 번째는 방어랑 닮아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시리입니다. 이 녀석은 가을이 제철이죠. 식감은 방어랑 비슷한데 지방이 적어서 그런지 조금 더 맛은 담백합니다.
네 번째는 야리까 한치입니다. 대왕한치라고 사이즈가 좀 큰 걸 썰어서 냈다는데 오징어에 비해서 확실히 살이 부드럽고 씹으니까 단맛이 나서 좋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여름 방어. 기본 한 60cm 정도는 돼야 하는데 여튼 사이즈가 좀 크면 더 맛있는 생선입니다. 기름 오른 제철 방어는 저도 좋아해서 철마다 꼭 먹어주곤 합니다. 다음은 블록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낸 황새치입니다. 아부를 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날 사시미 마지막 한 점은 은은한 불향이 인상적이었던 생연어였습니다. 연어 같은 경우에는 보통 노르웨이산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딱히 제철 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생선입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니기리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 스시는 참돔입니다. 화면에 담기가 힘들다고 해서 젓가락 대신 손으로 집어서 먹었습니다. 저처럼 손으로 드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청하면 대붓기를 내줍니다. 촬영하는 지인 편하게 오른손으로 스시를 집었는데 제가 왼손잡이라서 얼른 집으려다가 샤리를 떨어뜨리는 참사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농어초밥입니다. 특이하게 위에 히말라야 소금과 레몬즙을 뿌려서 내주는데 간장에 찍어 먹는 것보다 맛있었습니다. 요즘엔 적초 사용하는 곳들도 많은데 스시심 같은 경우에는 샤리의 간이나 쓰는 강하지 않은 편입니다. 부시리는 샤리와 네타 사이에 유자 고추 소스를 이렇게 넣어서 지어냅니다. 자, 이건 금태입니다. 눈볼대라고도 하죠. 아시겠지만 나름 고급 생선입니다. 엔트리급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 신경을 좀 쓴 것 같습니다. 기름 오른 건 그냥 구워서 밥이랑 먹어도 맛있습니다. 토치로 살짝 불질을 해서 내는데 이건 그냥 먹지 말고 생선살을 으깨서 밥이랑 비벼 먹으면 비주얼적으로는 그렇게 아름답지 않지만 금태 기름에 밥알이 코팅이 돼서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그냥 초밥처럼 드셔도 됩니다. 선택은 자유니까요. 같이 갔던 지인이 제일 맛있게 먹었다고 하는 참치 아카미 초밥입니다. 역시 엔트리급에서는 이 정도의 퀄리티가 최선이지 않나 싶습니다. 앞으로 좀 좋은 데를 데리고 다녀줘야 될 것 같은데 여튼 마구로 포함 네타들의 퀄리티는 비교적 무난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인고 하니 참치를 잘게 썰어서 육회 양념에 버무려 낸 것인데 참치가 나쁘지 않아서 그런지 이것도 그런대로 먹을만 했습니다. 예민하지 않은 분은 말 안 해주고 먹이면 그냥 육회인 줄 알고 먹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스시야에 와서 이렇게 오마카세를 먹으면 다치 넘어 초밥 지는 걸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잘 손질된 가리비 완자에 우니를 올려서 함께 진 다음 은근한 불향이 나도록 토치로 아부리를 해서 내줍니다. 이건 손으로 집어먹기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젓가락을 이용해서 먹었습니다.
초밥 젓가락으로 드실 때는 제가 하는 것처럼 제일 하단으로 젓가락을 밀어 넣으셔서 들어올리면 비교적 안전하게 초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우니는 군함마리로 먹어도 좋지만 이렇게 관자와 함께 먹어도 녹진한 게 꽤 맛이 괜찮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김에다 아기간인 안키모, 아마에비 2마리, 그리고 연어를 올려서 이렇게 함께 싸서 내주셨습니다. 앞서 소개한 금태나 우니 초밥과 함께 이날 나왔던 초밥들 중에 가장 신경을 쓴 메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도 질이 좋았던 것 같고 복합적인 맛이라 그런지 그만큼 더 만족도도 높았습니다. 이날 스시심의 베스트 메뉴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날 저희가 먹었던 건 55,000원짜리 디너 오마카세 B세트였는데 아무래도 메인 코스이다 보니까 상당히 다양한 것들이 나왔습니다. 초밥 코스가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 나온 단호박 튀김입니다. 이렇게 들어서 아래를 보면 소스가 깔려 있습니다. 일식 튀김이야 호불호 없죠. 사실 이쯤 되니까 배가 상당히 찼던 상황이라 다 먹지는 못했습니다. 도미 맑은 국입니다. 도미머리와 몸통뼈를 다시 물에 끓여낸 건데 깔끔하고 시원한 맛입니다. 이후에 붕장어랑 한두 가지 초밥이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 이날 같이 갔던 지인이 스시야에서 오마카세를 먹는 것 자체가 처음인 상황이라서 이것저것 설명해주면서 제가 촬영까지 하다 보니 몇 개는 빠뜨리고 촬영을 못해서 이번 영상에서 빠진 점 양해를 바랍니다. 다시마키 타마코 일본식 계란말이입니다. 요청하면 초밥으로 쥐어서 주고 아니면 이렇게 계란만 하트 모양으로 썰어서 내주기도 합니다. 배가 불러서 그냥 계란말이만 요청해서 먹었습니다. 맛은 모두가 아시는 달콤하고 고소한 계란말이 구이 맛입니다. 갓 튀긴 야채 고로케와 게장덮밥, 후식으로 나온 수제 양갱과 시원한 매실차를 끝으로 이날 스시심에서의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회전율을 고려한 1시간 식사 시간이 조금 부족했다는 점을 제외하면 전체적인 구성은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그런 식사였습니다. 스시 좋아하신다면 한번 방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